여기도 이렇게.
아니야.
네?
지금 먹어. 결이 오늘 어디 가?
민들레 유치원.
어, 민들레 유치원 아닌데. 민들레 유치원은 몇 밤 뒤에 가.
우리 어디가?
우리 오늘 어디 가지?
캠핑.
캠핑 가지.
응.
또 공룡의 후예 보러 가지.
뭐 동물, 동물 있대.
동물?
어.
공룡 아니고?
공룡도 있고 동물도 있대. 엄마.
정말?
두 마리, 두, 두 마리.
정말? 와, 그리고 하마도?
응.
와, 너무 예뻐, 신난다.
나보는 거야?
응. 잘한. 어, 그거, <laughs> 그거는 소연 누나가 하는 거지. 비행기 봐봐. 우리. 아, 해상 펜션. 우와, 신기해.
공룡 어디 있어?
공룡? 저기, 저기 버스에 있어, 버스에 봐봐, 열아.
이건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다고?
이건 공룡이 아니잖아.
응.
못 내리잖아.
이거, 아니, 엄마가 내릴 때 엄마가 이거 해줄 거야. 자, 얼른 가.
힘들어.
아, 진짜 저거. 화장실 안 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랬잖아.
어?
안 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랬잖아.
나막 달려.
왜?
저까지 갔다 저 화장실 안 못, 못 쓰는데.
그러면, 그러면 어디까지 갔다?
다시 가지.
여기 있었어?
빨간 거 아니었어, 엄마.
고생했어. 어?
빨간 거 아니었어.
빨간 게 화장실이 아니었어?
어.
<laughs> 어떡해. 그래서 안 쌌어, 바지에?
어?
바지 안 쌌어?
어.
어디에 했어?
어, 변기에.
어, 잘했어.
비누는 없었는데.
그래? 손 씻었어, 그래도?
응? 응.
버스 안에선 조용해야 하는 거야.
네?
어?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조용해야 돼. 그때 결이 미국에서도 버스 타고 다녔지.
응.
버스에서 조용히 해야 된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
맞아.
근데 조금 덥네.
더워?
어.
시원하지?
어, 시원해. 밤 때문에 시원해.
바람 때문에 시원하지?
어. 엄마, 다른 자동차 때문에 더 빨라.
응? 맞아.
<laughs>
파도, 파도.
악어다, 악어.
무서워서 안겨서 지나가는 한결.
여기, 아니,
누워서 잠을 잔대.
야, 캐비어, 캐비어.
누워서 잔대.
누워서 잠을 잔대.
누워서 잔대. 너무 웃겨.
엄마, 나 다른 데 가고. 아빠, 우리 공룡 보러 갈까?
어?
공룡?
이거 물고기 먼저 볼까?
어, 저기 있는, 저기 있는 물고기는 쉬고 있는 저기.
맞지?
우리 공룡 보러 가자. 우와, 뭐, 뭐, 뭐 하는 거지? 뭐, 뭐 하는 거지?
어, 그거?
이거 뭐야? 바닥인데. 어, 여기는. 우와, 내가 듣고 싶어. 아빠? 아빠! 내가 듣고 싶어. 아, 안 돼. 왜 안 돼, 아빠?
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아빠 거야.
내가 들고
봐봐, 봐봐, 봐봐.
깜짝아, 뭐야?
결아, 하식이다, 하식이.
아니, 어, 아시다.
우와.
우와, 이거 꼭 찍어야 돼. 맞지? 이거 꼭 찍어야 돼. 그러면 뭐 하나가 있습니다.
결아, 형, 아니, 거기 가방 조심해.
우와, 지금 팔십이에요.
우와, 결아.
아가, 아직 안 나와.
어?
너는 왜 여기까지 와서 공룡이야? 결아? 어?
그럼 가 이제. 이리 와 하연아. 얼른 가. 맘.
결아, 뭐 샀어? 그게 뭔데?
아고.
지금 혼자 신났다. 혼자 신났다.
사막 물에 전현무 전현무 계획 투?
옷 아직 택 안 뗐어. 저희 생선물회 하나랑 생대구탕 하나 주세요.
근데 약간 따뜻한 물이야.
생선물회 어, 받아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제비 냄새나. 이 육수가. 결아 이제 밥 나왔으니까 멈춰.
엄청.
옳지? 잘했어. 멈추는 거지? 왔다 캠핑.
뭐야 이거?
엄마 나중에 쓸 거?
뭐,
밥을 데펴올까?
모두 엄마 아빠 거 잡았어.
나 요거 한 번만 더 줘. 별이 마늘 좋아해? 이모는 좋아해.
약, 약간 익었네.
김치는 아니고 익은 김치. 근데 집에 묵은 게 있는데.
너무 뜨거워. 하트 맞나?
아닌데.
아!
문아! 야.
정말 성의 없. 결이.
아빠 어디 가?
응?
아빠 어디 가?
아빠 귀신 잡으러 가.
응?
귀신 잡으러 가.
아빠! 어디 가?
고구마 맛있어, 결아?
응.
많이 먹어봐.
아니 먹으면 뜨거워.
안 뜨거워.
조금 뜨거워.
이제 다 식었어. 먹어봐. 진짜 엄마 믿고 먹어봐.
음.
많이 먹어봐. 많이 먹어봐. 많이 먹어봐.
저기.
양, 어? 너 양치 또 해야 돼, 알겠지?
어. 결 안에 들어가 추워.
결아 위험해. 그냥 팡 튀길 수도 있어. 조심해. 고구마 자꾸 없어 이제 다 먹었어. 내일 또 먹을까? 삼촌이 고구마 익혀서.
그 형아 자고 있어, 아빠?
번개파워 형아?
응.
어제 만났던 형아?
응.
왜? 만나고 싶어?
응.
형아 자고 있을 것 같은데.
이리 와봐.
알았어.
난 갈색. 이거 젖었다.
발로 뻥 차봐.
젖었다.
괜찮아?
젖었다. 아빠 하얀색 해.
어.
아빠 이리 와봐. 지나 와봐. 시작! 꼬린. 아! 꼬리라는 거 좀, 아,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laughs>
다 달려서.
수가 헤딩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골이에요. 골이에요. 아.
응. 그래, 최고 해줘. 맛있으면 최고.
이게 일 리터짜리지? 아, 이 리터짜리지?
그 많잖아, 수달은. 수달이 거기 산다고?
캐치, 캐치. 들어가 봅시다. 결아 들어가자. 이모 삼촌이랑 들어가. <laughs> 들어가 보자. 우와, 우와, 빵 봐봐. 대박. <laughs> 아니, 너무 맛있겠는데?
아, 못 먹겠다 이러겠네.
어, 너무 맛있겠다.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커피부터 마시러 와서 지금. 아니, 혼자서. 너 혼자서 이거, 아, 이거 아기 해놨으니까. <laughs> 벌써.
아, 이거 너무 따시고 좋은데.
좋은데? 여기 커피숍 너무 좋다.
여기서 그럼 시멘스가 보이나? 아, 시멘스, 아, 여기 건물에 가려서 안 보이네. 맛있겠다, 빵. 그렇게 돼 있는데, 아, 뭐 사천이밖에 좀 이상해요.
지금 라면 세 봉지에서 팔천칠백 원.
라면 세 봉지 살 거야.
집에 갈 때 사와야지.
근데 있잖아, 그거를 부인이
새우, 고추, 표고, 갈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우리 B 세트 했어요?
A.
B, 우리 A에는 표고랑 그게 없잖아.
하고 있어.
네,
다 있다. 어, 자기야 간장.
이 인분만 맛있다고 만두 드실 때 드세요.
어?
어, 근데 이거는 꽝이다.
응, 응, 응.
왜냐면 이게 꽝이기 때문에. 아, 이것도 꽝이네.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보자, 사천 원. 어? 사천 원이다! 오!
오, 사천 원.
본전했다, 본전.
이거 하나만 똑같은 거지.
응. 보통 그렇던데.
철아, 비 오는 소리 무슨 소리야?
몰라.
어떤 소리?
에어쿠션 제일 좋아요. 아이오페 에어쿠션. 이게 원조잖아.
다 붙어 있겠지. 봐봐라.
이야, 진짜 맛있겠다. 우와. 야, 닭구이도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는데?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그건 일일이 뒤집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젓가락으로 하면 되지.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오빠.
아주 정성스럽게 구웠다.
우와. 맛있겠는걸?
나도 한번 찍어보자.
잘 먹네, 결이. 맛있겠다.
자기 좋아.
뭐해?
쿠웨이트 시티란 나라도 있어?
안 돼.
수도, 수도.
아.
엄마 안 된다고 했지? 잔다고 알지? 엄마 봐.
할머니는 이 방이야.
그 다음에
아, 어, 이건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할아버지래. 이모 삼촌 어딨어? 이모 삼촌 없어?
없어? 그럼 다 잡으면 되겠다.
이모 삼촌 여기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
응?
결에 여기 이모 삼촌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 좁아.
아니.
어? 뭐, 뭐해? 어, 잘 거야? 응. 잘 자. 안녕.